닥트리오도 있고, 아, 두트리오도 있고. 대박이야. 진짜 미쳤어. 아라리의 껍데기, 스라크, 두두, 두두는 역시 있어야지. 아, 여기가 물, 물이네. 좋아, 좋아. 어, 콘팡, 뿔카노도 있네? <gasps> 어, 뭐야. 비지엠. 독지르기. 야생은 육십, 육십 중후반인 것 같은데. 오케이. 대폭발 안 배웁니다. 일단은 박스에서 다른 애 좀 데리고 오자. 또도가스 말고. 데리고 올 만한 애가 없다? 어. 가자 그냥. 도감 봐봐야지 또. 블루베리 도감. 뭔데? 아, 오케이. 그 걔네. 걔 뭐냐. 어쨌든 사마자르가 블루베리 도감에 아, 들어왔네? 어떻게 들어왔대? 켄타로스랑 넌 누구니? 제브라이카 줄뮤마구나. 오케이. 어, 베라카스랑 그라인 있고 워글. 히스이 워글은 안 들어왔나 보네요. 음, 히스이 워글은 안 들어왔나 봐. 그러면 지금 여기에 뭐야, 사마자르가 있다는 건 제가 주는 게 사마자르겠네. 그러면 로토무, 로토무 라인 다음에 있는 게 누구지? 마빌크 그쪽이구나. 얘네는 음 알로라 애들도 들어왔고 칠십팔 번이 아, 초락이 그, 그, 그 칼라마네로 걔도 있고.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스타팅 애들 스타팅 애들 다 들어왔고 이백사십 번이 이게 그거구나. 그, 그거 포켓몬, 그 포켓몬 있잖아. 그 남청의 원반 때 포켓몬. 나 너무 설레. 어떡해?
진짜 나 너무 설레. 미쳤나봐. 뭐가 아직 안 돼 있는 거지? 방금 너네 라인이니? 방금 지나갔는데. 됐겠지 그러면. 이거 뭐 주냐? 보자. 아, 특성 캡슐을 주네. 다음에 뭐야? 업그레이드. 계상, 아, 폴리곤 라인이구나 이거는. 그리고 사파리볼? 너무 좋아. 아라리야, 아라리라고! 아라리라고! 알로라 애들이 들어왔다는 걸 보면은 알로라 나시도 들어왔다는 거잖아. 나 너무 행복해. 어떡해? 바로 퀵볼. Good. 아라리를 잡았다. 음. 미쳤어. 아라리야. 으, 너무 좋아. 미친 거 아니야? 일단은 콘팡도 잡아두자. 콘팡이랑, 아, 콘팡 있네? 하지마. 하지마, 콘팡 하지마. 두두 잡으러 가자, 두두. 스라클. 두두, 두두, 두두. 어. 두두. 두두. 바로 퀵볼. 바로 그냥 퀵볼. 써버리기. 울카노도 잡아놓을까? 콧뿌리. 잡지 말자. 귀찮다. 가자. 호호호호호호호. 대박. 진짜 대박. 여기 있네. 아니, 줄뮤마 저기 있네. 좋은데 아주 좋아. 안녕. 오랜만이다잉. 시류였나 얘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세류구나. 안녕. 세류 누나. 누나. 붉은 달 조사를 도와줘서 고마워. 사진 포즈, 우쭐 감정 표현.
뭐야. 교환, 아, 예, 예. 카메라맨 역시 대단해요. 엄청난 정보. 이번엔 뭐죠? 아, 루크 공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곧장 어디론가 가버린다고? 뭔데? 잔뜩 잡아. 어. 이백 마리? 지금 백이십 마리 못, 못 모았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엄청난 정보. 이번엔 뭐지? 이번에 붉은 달 말고 사마자를라나 이번에는? 그러면? 뭐지? 셀프 회복 한번 하고. 호린이 뉴비라고요? 오, 어서 오시고요. 건강해졌다. 내가 뭘 해야, 아, 센트럴, 센트럴까지 가야 된다. 포켓몬 어디 있지? 스라크에 방금 두두 소리, 아, 여기 있네. 뿔, 잡을까? 잡아놓자, 일단. 헛! 어, 어. 격투 스타단 깨려고 페어리 타입 포켓몬 찾는 중이라고? 어, 페어리 쓸만한 애가 님피아? 님피아 나쁘지 않을 텐데. 님피아 거기 뭐야, 페어리 스타단 있던데 옆에서 님피아 나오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위치가 이쯤에 하나 나올 텐데. 페어리 스타단 있던 데가 여기, 여기였나? 아, 여기 아닌데? 보자 보자. 스타단이 여기 있었잖아. 원래 그 페어리 스타단이 여, 여기쯤에서 하나 나올 거야. 님피아 야생으로. 그 테라스탈 화한 애라 가지고 바로 못 잡기는 하는데 거기에 나온 님피아. 어우, 사철로 여기서도 보는구나. 왕자리도 있-, 아, 아니네. 야, 씨, 비브라바네. 바로 톱치 잡아버려. 아, 그러면 플라이곤 배틀에서 쓸 수 있겠네. 너무 좋은데? 히히, 히히히히. 톱치 사탕 두 개만 연속으로 뭐 하나씩 먹이면 되겠네. 일단 센트럴로 가야 되는데. 센트럴 맞나?
아, 아니야. 안 교환할 거야. 차라리 교환해서 또더가스 한테 넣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와, 플라이곤이다! 플라이곤이야! 대박. 바로 톱치 진화시켜야겠다. 사철록은 뭐. 사철록은 그러면 area마다 다르게 나오겠네. 바로 그러면 박스에서 톱치 그걸 하자. 톱치를 진화를 시킵시다. 종류순으로 이상한 사탕 두 개만 먹으십시다. 그럼 비브라바로 진화하고. 오이, 톱치의 모습이. 뚱뚱뚱 뚱뚱. 예, 비브라바. 어, 대박이야. 그 다음에 비브라바 한 번 더 진화시키자. 일단 그 area로 가야 되는데. 야생에 나오는 포켓몬들 때문에 그게 안 돼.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 버전 금랑 파티 만들어도 되겠다고? 잠깐만, 금랑 파티가 잠깐만 확인 좀 해보자. 얘가 두랄루돈이랑 뭐 들고 있었냐? 보자. 리그에서 포커북스도 풀렸어? 포커북스 풀렸으면 되긴 할 텐데. 드래곤 클로 지금 하지 말고 그냥 이거 넣어놓자. 어차피 쓰지도 않으려니까. 아, 아니지. 쓸, 쓸, 쓸 거야. 어. 나중 가서 쓸 거야. 배틀 때 만들어야지. 얘네 기반으로. 루브도! 루브도! 미쳤냐? 루브도가 나오네? 야, 대박이야. 어, 어, 루브도 손 진짜 개사랑해. 미친 거 아니야? 아. 어, 루브도 너무 좋아, 진짜. 발등치기. 예, 이거지. 아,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내 루브도. 가, 갑시다. 포고의 루브도 진짜 많이 나왔다고? 그래? 포고를 많이 안 했어가지고. 어, 지금 다 키링, 키키키링. 음, 악비를, 아, 저희는 어차피 있죠. 어, 어디로 가야 되냐, 도대체? 아, 여기구나. 여기, 여기 가는 거지? 어, 맞네, 여기, 여기. 내 앞에 뭐가 지나왔는데, 방금? 누구니? 키링? 어, 줄묘마랑 제브라이카도 있어. 개좋아! 하랄, 나시, 나시! 아, 흥분하지 마. Calm down. Calm down. 정보영 calm down. 나시야, 나시. 나시라고! 어, 진짜 다, 다 만들어야지. 다 만들어서 배틀 바로 나가야지. 바로 나시. 아. Central area에서 나시 진화시키면은 알로라 나시 되겠네. 나는 나시가 최애야. Central area 가서 아라리 잡아놓은 거 한번 진화시켜보자. 음, 제브라이카 좋지. 제라이브카? <laughs> 하... 아, 나 어떡해. 너무 행복해. 진짜 나 지금, 지금 광대가 내려가질 않고 있어. 저기 가서 나시 진화시켜보자. 리보플라빈 세 개나 준다고? 사랑동이다. 사랑동이도 원래 있던 애죠. 너 뭐니? 어? 얘 걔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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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맞네. 버전별로 냐오닉스로 진화하는 애. 맞아, 맞아. 냐스퍼. 내가 엑스와이 세대를 잘 안 했어가지고. 엑스와이 기억도 안 난다, 이제. 아, 미쳤다. 나시 데리고 오라 해. 아, 아라리, 아라리 빨리 데려와. 바로 알로라 나시 만들어, 빨리. 빨리!
나, 나 알아. 나, 아, 아, 알로라 나시 영접하는 거니? 돌 어딨어? 돌 어딨어? 리프의 돌이었나? 맞네. 아! 알로라 나시 어딨는데? 아니, 알로라 나시 있다며. 트레일러에도 나왔잖아. 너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어? 독팔이다. 나 알로라 나시 찾기 전까지 저거 수업 안 들어갈 거야. 나 딱 말했어. 잡았다, 이건. 나 알로라 나시 야생에서 잡을 때까지 절대 그거 할 거야. 계속 있을 거야. 수업 안 들어갈 거야. 딱 말했어. 알로라 나시 어딨는데? 어, 이건 뭐지? 기술 머신인데? 자기 암시. 아, 야, 좋은 거 갖고 왔다잉. 야오닉스야, 여긴 수컷이구나. 오케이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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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징. 오케이징! 오케이징! 여기서는 야, 닌텐도 돌려야 원래 칼라마네로로, 칼라마네로로 진화를 하잖아. 왜, 니, 독에 연결한 거는 그냥 진화하나? 지, 알, 레, 레벨업 한 번만 해볼까? 블루베리 보상. 됐어. 알로라 나시부터 짜- 음! 트라파였나 얘가? 어, 아니네. 암수 다 나오네, 냐오닉스. 아, 나 너무 행복해. 나 진짜 행복사 할 것 같아. 알로라 나시 어디서 나오지 근데?
크라파 진화해서 그 포켓몬 그 왕큰불이 되잖아요. 너무 좋은데? 알로라 나시 데리고 오라고. 알로라 나시 막 여기서 막 앉아있고 그러더만 트레일러 보니까. 혹시 이게 알로라 나시인가? 아닌데. 저건 뭐지? 아, 코코구리. 너무 안에 바다. 아니, 아니 실합니까? 어디 계세요? 알로라 나시님? 춤추세. 훌라훌라 폼이었나? 어?